오늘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을 어, 보았습니다. 어, 이 시편의 특징은 음, 우리가 어, 보게 되면 이 시편이 어떠한 배경에서 쓰여졌는지, 어떠한 사건 가운데 이 시편이 쓰여졌는지가 어, 대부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다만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그 표제어를 통하여서 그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의 어, 배경을 어, 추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은 표제어가 특별한 것은 없고요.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백구 편 말씀 같은 경우에는 어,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의 시와 같이 많은 성도들이 애송하는 그러한 시는 아닙니다. 아, 왜냐하면 이 어, 시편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게 되면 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어, 시편을 기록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될 만큼 그만큼 어, 어, 이 저주에 대한 것이 기록되어져 있는 시편이 바로 이 오늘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다윗의 시라고 하지만 이것이 언제 다윗이 기록하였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추정하기로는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음, 시므이가 어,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 다윗을 저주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것에 대하여서 어, 다윗이 시편에 기록한 것이 아닐까라고 어, 다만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시편 음, 말씀 백구 편 일, 어, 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는 어, 이 저주의 내용이 어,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고 있죠. 어, 다윗이 이 음, 시므이에 대하여서 어, 자신을 저주하였던 그 시므이에 대하여서 만약 하였다면 어, 기록한 것이 아닐까라고 추정하지만 어, 이 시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시편은 어, 우리의 그러한 모든 삶의 그러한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기쁨, 어, 때로는 분노, 어, 때로는 슬픔과 즐거움의 모든 순간까지도 이 시편 같은 경우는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어떻게 소화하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시편의 말씀이죠. 오늘 그런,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에 이러한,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분노가 일어날 때 우리를 미워하는 그러한 사람들, 우리를 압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러한 것들을 믿음으로 어, 이겨낼 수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시편 백구 편을 통해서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구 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다윗은 오늘 시편을 시작하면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라고 어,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며 또한 찬양의 제목이요 찬양의 이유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한 무엇을 해야 될까요? 고난이나 환난이 있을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의 제목이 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나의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흡사 고난 가운데 어려움과 그 여러 가지 어, 두렵거나 무섭거나 하게 되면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에게 와서 어떻습니까? 칭얼대거나 내 편이 되어달라고 하듯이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왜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잠잠하지 어, 마옵소서라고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합니까? 우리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죠. 다윗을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악한 입, 거짓된 입, 그 입을 열어서 치며 속이고 그 혀로서 다윗을 곤궁에 빠뜨렸습니다. 또한 미워하는 말로 다윗을 두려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어, 어떤 육체적인 해를 가하는 것도 참, 어, 공격하는 것이지만 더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은 말입니다. 말, 말. 오히려 군대 같은 경우에 그 뭐 예전에 제가 군대에 있어 보게 되면 어, 이 고참들이 언제 많이 이렇게 구타를 하거나 뭐 때리거나 그랬던 기억이냐면 밤에 잠자다 이렇게 부르곤 하였습니다. 근데 차라리 일찍 때려주는 게 더 낫습니다. 근데 그렇게 한번 맞게 되면요, 잠잘 때 오히려 편합니다. 잠자기 전에 막 그 언제 부를까 막 분명히 잘못해갖고 부르긴 할 것 같은데 그냥 차라리 일찍 불러갖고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속이 더 편합니다. 근데 맞는 것은 그냥 그렇게 지나가지만 말로 다 공격하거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건 어떻습니까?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죠. 오늘 다윗을 공격하는 게 바로 그렇습니다. 악한 입, 거짓된 입술. 이 거짓된 입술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정말로 내가 그렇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거짓된 입술로 다 이야기하게 되면 얼마나 억울한 마음이 듭니까? 우리의 영혼을 공격하고 우리의 영혼을 치고 속이는 혀로 우리를 계속 힘들게 하죠. 미워하는 말, 그게 날마다 우리의 인생을 두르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를 이렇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주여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러한 가운데에 다윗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나는 여전히 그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다윗을 공격하는 그 사람은 도리어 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게 되면 그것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주려고 하게 되면 어느 정도 그만두면 좋은데 여전히 그래요. 근데 이러한 때에 우리는 무엇을 행해야 될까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사 절 말씀해 보게 되면 나는 기도할 뿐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주 앞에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순간 다윗은 기도하겠다입니다. 나는 이러한 순간에 기도할 뿐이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것이죠. 다윗조차도 이러한 순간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분명히 다윗은 이 순간에 여전히 왕이었습니다. 압살롬에게 쫓, 쫓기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힘도 있었어요. 다윗의 그러한 부하가 다윗에게 물어봅니다. 제가 가서 저 시므이를 어, 왕이 원하시면 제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어떻게 합니까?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나는 기도할 뿐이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 끝까지 매어 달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다윗이 이 상황 가운데에서, 시인이 이 상황 가운데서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 사람과 직접 맞닥뜨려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말씀에 보게 되면 원수 갚는 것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으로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다윗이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이 그러, 그럽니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순간까지 다 맡기죠. 비록 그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악을 행하지만 그 선을 행하였던 것에 대해서 악으로 갖고 있지만 미워 나의 사랑에 대하여서 미움으로 갖고, 갖고 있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지만 다윗은 이러한 순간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참 쉽지는 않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야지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시인이 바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그러나 이 다윗의 이 기도, 이 시인의 기도를 보게 되면 그 기도가 그러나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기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우리 육 절 이후에 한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공격하는 그 악인을 향하여서, 그를 향하여서 하나님, 악인이 그를 다스림으로 그도 이러한 것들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이러한 일을 가장 잘하는 존재가 누굴까요? 사탄입니다. 악인이 그를 다스리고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또 칠 절 말씀은 어떻습니까? 그가 이 심판을 받고 재판을 받을 때 비록 지금은 다윗이 지금 그 사람 앞에서 재판을 받는 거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판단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판단을 받을 때에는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고 그의 기도가 심지어 기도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죄로 변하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하고 있죠. 시인은 기도하고 있죠. 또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연수가 짧게 하시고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러한 악인이 계속적으로 통치하고 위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뭐 이 공격하는 사람이 한 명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연수를 짧게 하시고 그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합니다. 이러한 일이 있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녀가 고아가 되고 아내는 과부가 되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황폐한 집을 떠나서 빌어먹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심지어 십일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기도합니까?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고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되며 또한 인애를 베풀 자가 그의 주변에 없게 하고 또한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보면 어떻습니까? 그의 자손들이 다 끊어지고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해달라고 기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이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어달라고 기도합니다. 참 오늘 시편 이십 편 제가 설교하고 있지만 참 이게 쉽지 않은 그러한 기도입니다. 근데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다윗은 이 문제를 결코 주변의 사람들에게 험담으로 늘어놓거나 혹은 자신이 그냥 끌어안고 스스로 미워하는 가운데에서 미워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신이 죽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나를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잠도 들지 못합니다. 미워하는 마음 가운데에 내 자신이, 내 영혼이 죽어가게 됩니다. 대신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시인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성숙했다 할지라도 미워하는 마음과 또한 원수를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본성에서 올라올 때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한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말씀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은 너무나도 강력한 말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다른 말씀에서 이 시편을 인용하지 않습니다. 어, 대부분의 많은 시편들이 뭐 기도서라든가 그런 데에서도 뭐 이후에 뭐 우리 종교의 어, 믿음의 선배들이 만들었던 그러한 어, 기도서 같은 데에서 어, 인용이 많이 되는데 이 시편 백구 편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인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이 어, 인용되어지고 있는 유일한 그러한 말씀이 신약 성경에 보면 나와 있어요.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어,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이 말씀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오늘 이 시편 백구 편 팔 절의 말씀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자살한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예언한 시편이 바로 오늘 시편이며 또한 이 말씀을 근거로 사도들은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서 다른 사람을 사도로, 어, 세우는 그러한 근거로 삼았습니다. 오늘 이 시편조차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 한 부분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말씀입니까? 반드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성취되는 말씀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 오늘 가룟 유다에 대한 이 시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 우리가 말씀해 보게 되면요, 시편 말씀해 보게 되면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예언한 그러한 말씀이 의외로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말씀에도 나와 있어요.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시편 사십일 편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 우리 구 절의 말씀이죠. 시편 사십일 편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에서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예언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 우리 시편 우리 육십구 편 말씀에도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예언되어져 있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우리 육십구 편 말씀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어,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오늘 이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 말씀과 오늘 시편 백구 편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의 그러한 행함조차도, 가룟 유다의 배신조차도 성경에 다 예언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여기에 기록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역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가룟 유다는 이렇게 예수님을 배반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오늘 시편 백구 편 사 절 말씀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이렇게 또한 기록하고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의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그러한 십자가에서의 그러한 예수님의 기도를 보게 되면 그 밑에 있었던 그 사람들 향해서 기도하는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시편 백구 편 말씀에도 보게 되면 이십오 절 말씀에서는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이야기하지만 우리 시편 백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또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예수님의 그 구속의 그러한 십자가에서의 사역이 동시에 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에 따라 또한 당신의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기억하시면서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가룟 유다에 대한 이 시편 얼마나 참 안타까운 그러한, 어, 말씀입니까? 안타까운 인생이죠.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시간을 주님을 위하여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또한 약속대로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의 입술로 또한 사랑을 전하며 또한 복된 입술로서 주님의 귀한 복음의 통로로서 사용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또한, 음, 어, 귀한 또한 당신의 그 구속사의 그러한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보여주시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에 또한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미움들도 있고 또한 억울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때마다 오늘 시편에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시인과 같이 주 앞에 기도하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난을 당하나 그러나 나는 기도할 뿐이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삶의 그러한 여정 가운데에 주 앞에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하나님 아버지 억울한 일을 당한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온전히 주 앞에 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과 같이 주님과 날마다 씨름하며 그 모든 순간을 믿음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배반하는 가룟 유다의 그 배반 가운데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하나님의 그러한 이 구속사를 성취하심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또한 보았사오니 다른 무엇보다도 이러한 순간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온전히 이겨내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